한 살 언니야, 재현이가?
네, 아니요. 제가 두 살 언니, 두 살 언니.
두 살, 두 살.
왜, 야, 없는 거 줄여야지 왜 또 그걸 세 살이나 많다 그래.
제가 두 살 언니예요.
자, 우리,
짝짝짝 보여주세요.
네, 보여드릴게요. 저희 아추.
조금만 기다리세요. 저희 보여드릴게요.
자, 그러면 그거 하면 되겠다. 우리 그때 며칠 전에 저희가 그 수험생들 힘내라고 러블리즈 버전 달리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.
달리기.
네, 맞아요.
아, 맞아요.
그걸 뭐 두 분만 나왔지만
달리기.
달리기, 몸풀기로 달리기
아, 네.
네.
하면서 뭐 수능생들 힘내라고. 아, 근데 너희 둘이 앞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, 아니, 선생님 앞에 계세요.
같이 해요.
아니, 왜, 아니, 내가 만약에 저기 있으면 이 비주얼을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아.
아, 이렇게. 아,
아니야.
자, 수정이 앞으로도 나가고, K도 앞으로 좀 나가고.
아니에요.
이렇게. 잘 보이시죠, 여러분?
네, 기타. 자, 레벨 체크 좀 하겠습니다. 괜찮아요?
잘 들리나요?
네, 달리기.
들리세요?
잘 들리세요?
달리기 먼저 할까?
네, 잘 들린대요.
오늘 사실 이게 몸풀기로 앞에 러블리즈 두 분이 온 기념으로 노래 선물을 좀 해보려고는 했어요. 그러니까 아추 이따 할 거예요. 근데 일단 지금 모였으니까 신청곡으로 힘내라고.
네, 아추.
고3 많아요 지금?
여기 고3이신 분?
고3 수험생분들 계신가요?
고3이신 분?
고3 있어요?
네, 네, 오, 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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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추?
아주, <laughs> 오, 좋아, 좋아.
아추도 해드릴 거예요.
네, 네.
아추 해드릴게요.
네, 다 해드릴게요.
아추도 이어서 할까?
네, 아추도 해드릴게요.
어차피 좀 오시라고.
공부해야지. 네.
공부하느라.
네.
아.
공부해야 돼서 안 오신 분도 계신가요?
공부해라.
네.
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 네.
공부할게요.
<laughs>
끝나고. <laughs>
수정이는 가고 싶은 과가 있어?
저는 제가 고등학교를 실용음악과를 다니고 있거든요.
아, 진짜?
그래서 대학도 실용음악과를 갈지 아니면 또 새로운 걸 배워볼지.
그걸 몰랐네. 일단 시험 치고 결정한다?
아, 제가 이번에 활동 준비 때문에 대학 준비를 미루기로 해가지고 한 내년에
그러면 이제 그래도 수능은 보고.
네, 수능을 꼭 보고.
자, 여러분, 그러면 우리가 꼭 고3이 아니어도 또 많은 분들 좀 힘내라는 의미에서, 네.
네, 네.
눈으로만 읽지. 근데 너무 빨리 지나가서 진짜,
제빵. <laughs> 저보고
신기하다.
야,
제빵학과.
아니, 아까 기계과도 나왔어요.
<laughs> 제빵학과 가래요.
씨름과는 어떠니에요?
아우, 씨름은 제가 살을 찌워야 돼서 안 될 것 같고요.
씨름과. 아, 안 되네요.
네.
네.
제빵, 아니, 제빵, 저도 제빵 진짜 배워보고 싶었어요.
제빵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내가 방송 보면서 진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긴장하나 했더니 글이 너무 빨리 올라간다.
왜냐면 진짜 여러분,
네.
근데 이건 여러분 좀 수정해 주셔야 돼요.
<laughs> 아유, 그럼.
네, 네.